네, 저희는 지금 별거 없었던 조양방직에 나와서 고려궁지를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고려궁지는 뭔가요?
저도 모르죠?
그걸 모르면 어떡합니까?
저 모르고 가는데요? 뭔데요?
<laughs> 말투 좀 어떻게 좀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아, 뭔데요?
아니, 왜 이렇게 띠꺼? <laughs>
띠꺼? 아,
여기 되게 예쁜 한옥도 보이고 여기가 강화성당의 직무형 순교성지?
음료가 먹고 싶네.
사실 저는 무교입니다.
저도요.
<laughs> 우리 엄마는 태어날 때부터 모태 천주교인데 엄마가 성당을 가라고 가라고 하는 거 내가 싫다고 싫다고.
사실 우리 집은 불교예요.
너네 집 불교야?
하지만 나는 내가 딱히 절에 다니는 것도 아니고.
풍경을 보여줄게. 사진 찍는 지은이. 여기는 초등학교인데 되게 예쁘게 페인트 칠해놨다. 오, 야, 이거 1896년 개교했대.
그니까 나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
1896년이면,
안산초
와, 강화초 개교 120주년이래. 미쳤다.
우리 아빠는 제물포고 나왔는데. 너네 학교 제물포 선생님 없었냐? 몰라?
아, 쟤 때문에 물리 포기했다.
어.
<laughs> 우리 물리쌤들 다 좋았어.
우리 제물포 있었는데. 민숙이라고.
<laughs> 여기 나가도 되는 겁니까?
네네네. 내가 그래서 물리 포기했지.
자, 고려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저희는 매표소에서 900원 주고 티켓팅을 했는데 방금 청소년이냐고 물어봤어.
아직 동안인가 봐.
청소년이라고 했으면 600원인데.
청소년처럼 보이나 봐.
어떡해. 내가 이게 다 까만색으로 염색해서 그래. 헉, 예쁘다.
읽어봐.
문.
<laughs> 정답!
이거 가운데 뭐냐, 가운데. 가운데 아는 거 같은데?
몰라.
가운데 아는 거 아니냐?
어디서 본 적은 있는데 몰라.
가운데 뭔가 본 적 있는 거 같은 느낌?
그건 모르는 거야.
응.
한자 다 그렇지 뭐.
<laughs>
어디서 본 적 있는 건지 몰라.
야, 근데 나 밤에 왔으면 나 진짜 울었을 것 같아, 얘네 보고. 강화 유수. 진짜 좀 무서운데? 우리 빨리 가자.
우리 이제 오면 저 사람들 고개 돌려서 우리 본다.
<laughs> 그러지 마, 제발.
우리 가는 거 쳐다본다 이제. 너 뒤돌면 쳐다보고 있을걸? 눈 마주칠걸?
닥쳐, 닥쳐.
이따가 뒤돌지 마.
아이씨.
아, 질퍽질퍽해. 이게 바로 강화도 갯벌? 나 찍어줘.
너 찍어줘? 야, 여기 예쁘다, 진짜. 잘 나오고 있어, 지은아. 더 열심히 달려줘.
다시 run run run. 난 멈출 수가 없어. Run run run. 어차피 이것밖에는 못해.
야, 뮤비 한 편 이미 봤어, 어떡해. 뮤비는 다 찍었고 이제 여기서 포토 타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여기가 외교장각이라고 합니다. 야, 우리 좀 예쁜 단청을 배경으로 사진 찍자. 오레오 쉐이크와 핫초코라테를 시켰습니다. 여기가 무슨 카페죠?
다운 카페.
근데 여기가 어디야? 자막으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용흥궁으로 가는 중. 와, 이게 근데 진짜 쉬운 일이 아니네. 한 바퀴 둘러보고 나니까 볼 게 없어서 스탬프를 찍을 곳을 찾고 있는데 스탬프를 어디서 찍는지 모르겠어요.
거기 아니래.
우리 아까 그 주차장 그쪽으로 가볼까? 야, 나 그거 할 거다. 제주도 일주일 한 2주? 해가지고 게스트 하우스에서 묵으면서 서핑해보기.
오. 나 그런 거 해보고 싶어.
어때? 서핑을 마스터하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서핑?
어, 서핑.
야, 저 관리실에 가면
스탬프를 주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스탬프 다 찍어 왔는데 막
이상한 거 주는 거 아니야, 나?
어.
키링이요.
<laughs>
키링이면 그나마 괜찮지. 막 뭐.
스탬프를 얻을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주차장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저 변소가 아니고 <laughs> 화장실 뒤쪽으로 가면은 스탬프 찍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변소. 뒷간.
그리고 저기로 가면은 바로 용흥궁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포토존이래.
아이씨.
나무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뭐가 있는데 여기?
뭘 찍으라는 거지? 설마 저게 스탬프 그건가? 우리 아까 여기 봤잖아.
그러니까 이쪽 어딘가 있다는 건가?
어, 스탬프 투어. 스탬프 투어.
아, 야, 일로 내려서 내려야.
스탬프 투어 등장했습니다.
야, 일로 내려서 요만큼 나왔는데 쓰는데 절로 갔어.
<laughs> 우리 여기서 저쪽으로 쭉 갔죠?
아.
<laughs> 자, 찍어봐.
강화성당. 뒤집어서 찍었다.
아, 그래? <laughs> 오케이, 찍었고.
예.
바로 용흥궁 쪽으로 와서 스탬프를 찾았습니다.
아.
자, 찍어주세요.
이거 맞냐?
여기가 아닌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강화 나들길인데
강화 나들길 도전. <laughs> 물어보자.
그 입구에 있어요. 조금 내려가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 고양이다. 안녕, 고양아.
내려가야 되는데. 내가 아니었구만.
오, 오, 떴어, 떴어.
오, 용맹하다.
<laughs> 여기서 사진 한번 찍을까? 네, 스탬프는 좀만 더 내려와서 이 용흥궁 입구에 있었어요.
찍어 맞은 거냐?
용흥궁 이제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스탬프 다 찍어서 강화 관광 플랫폼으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 가면은 기념품을 준다는데 뭘 줄지 기대가 되네요. 네, 저희 조양방직 자석 받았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 뭐 고려 의상 입고 뭐 사진 무료로 찍고 그런 이벤트 있으니까 문 닫는 시간 5시 전에 오셔서 즐기다 가세요. 저희는
출구입니다.
<laughs> 허무한 지은이. <laughs> 그러면 이제 마트에 쇼핑하러 가봅시다.
출발!
우리 살 거 일단 고기.
아니, 일단 술.
슬슬슬슬. 야, 청하가 그렇게 맛있대.
응?
청하 한 병만 사보면 안 되냐?
너가 다 먹어야 될걸? 야, 근데 한 병이 많다니까?
여기.
나 그리고 소주랑 맥주랑 섞어 못 마셔.
아, 난 안 섞어도 돼.
아, 그래? 너가 마실 거야, 그럼?
어, 내가 맛있게 해. 청하. 야, 그럼 나 칭따오 살래. 이건 뭐야?
몰라, 이거 처음 봐.
불랑? 그래, 불랑.
응. 응, 이제 고기 사자. 네, 저희는 지금 쇼핑한 걸 하나를 안고서 숙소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숙소는 어디죠?
숙소는 바다소리 펜션이에요.
<laughs> 거기를 고른 이유는?
평점이 좋아서.
평점? 이쪽은 플러스 마트가 있네요. 둘 다 큰 마트 같은데 뭔가 농협 하나로마트가 고기 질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여기로 왔어요. 이제 장도 다 보고 맡긴 짐도 찾아서 원래 버스 타려 했는데 flex한 여행을 위해 택시를 타고 화도 터미널까지 가서 픽업을 받을 거예요. 근데 저 물품 보관함 좋으니까 여러분도 잘 이용하세요. 택시 못 타?
택시? 이거 타자. 아니야.
야, 컨셉 질하지 마, 씨. 빠바바바. 빠바바. <clears throat> 목소리가 갈라지네. 집주인이신가요?
환영해.
예쁜 샹들리에 있고 침대.
샹들리에, 샹들리에, 어느새 샹들리에, from the chandelier.
완벽했다. 집 소개는 여기서, 집이래. <laughs> 펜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화장실. 네, 지금 세팅을 다 했고 그릴.
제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
아, 쌩얼인가요 지금?
네네네네. 곤란합니다. 곤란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야, 내가 구울까 아니면 뭐?
뭘까요? 너 잘 구워? 어, 그래? 그럼 먹어줘.
자신 있어. 그러면 너가, 아니, 저기 있어.
저 집게 있어? 근데? 집게. 아, 그래?
햇반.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예! 지렸다.
씩 소리가 안 나는 게 살짝 아쉽긴 하다. 난다.
와우, 지렸다, 지렸다. 오졌다, 오졌다.
갈매기살 굽고 있습니다. 야, 세 덩이밖에 없네.
그래도 그거 많을걸? 자르면?
예술인가요?
예술입니다.
야! 햇반이 왔고요. 삼겹살도 구워지고 있습니다. 너무 설렌다, 지은아.
나도. 야, 이렇게 애들끼리 이렇게 와서 고기 구워 먹는 거.
닭다리 과자 먹방이에요. 오늘은 태핑. <laughs> 나 ASMR 한 번도 안 봤거든?
나도 한 번도 안 봤어.
듣지도 않아봤는데 모든 사람이 ASMR 흉내낼 때 이 태핑을 다 하더라고. <laughs> 꼬깔콘 한 개 더 있고요. 여기 옆에 사이다 맥주 쌈장. 쌈장은 <laughs> 한번 과자에 찍어 먹어보려고요. 고깃집 먹다가 남아서.
나도 찍어 먹어볼래.
그래? 찐 쌈장 러버 지은이가 한번 쌈장에 닭다리 너겟을.
쌈장 먹방. 그냥 닭다리 너겟 과자에 쌈장 찍은 맛이야.
아, 짜구나.
짜.
맞아, 짤 수밖에 없지. 다시 먹는다, 안 먹는다?
안 찍어 먹는 게 나아.
아, 오케이. <laughs>
이런 게 행복입니다. 너무 따뜻해요.
저긴 아직 라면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밤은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다시 안녕. 너도 안녕해. 안녕.